뭐 하고 계신가요?
지금 설악산 설악동 주차장에서 정리를 하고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. 안녕, 난 화장실 갈게.
저희는 지금 새벽 세 시 오십 분이고 저희 광주에서 저녁 아홉 시에 출발해서 설악산에 새벽 세 시에 도착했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콜로라도 함께 갔던 제로그램 클래식 팀과 함께 공룡능선 무박 종주를 <laughs> 할 예정, 예정입니다. 지금 잠을 못 자서 <laughs> 과연 할 수 있을지
헛소리를 합니다. 네.
잘 가보도록 안전하게 또 가야죠.
지금 어, 한참 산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데 엄청 가파르고 역시나 돌이 많은 설악산입니다. 아침부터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엄청 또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어요.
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. 이제 거의 마등령에 올라왔습니다. 아, 원래 속도는 되게 더 빨랐는데 막 사람들이 엄청 밀려서 오래 걸렸어요. 여섯 시 사십 분이니까 출발한 지 세 시간 만에 올라왔습니다. 해가 뜨고 있어요. 지금 공룡능선을 향하고 있는데 날씨가 갑자기 급변했어요. 그래서 온통 안개 낀 것처럼 지금 구름 속을 걷고 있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어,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서 과연 지금 <laughs> 공룡능선을 가는 게 좋으냐 마냐 한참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에 가기로 했습니다. 안전했으면 좋겠네요.
지금 영상 속에서 보면 거의 킬리만자로야. <laughs> 공룡능선 하나도 안 보여. 태풍이 와서 하나도 안 보여.
공룡능선, 공룡능선.
공룡능선. <laughs>
어, 사실 공룡능선 자체를 엄청 기대했었는데 날씨가 <laughs> 안 좋아서 하나도 못 봤어요. 그래서 아쉬운 감이 있고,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공룡능선을 양군이 못 봐서 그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쉽기는 하네요. 그래도 아마 저희는 다시 공룡능선을 조만간 방문해서 더 깊어진 단풍도 보고 공룡능선의 참 모습을 볼까 합니다.
저희는 이제 공룡능선을 끝내고 다시 설악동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좀 비가 그치고 구름만 꼈어요. 근데 오늘 저희가 새벽 네 시 정도부터 올라갔는데, 일출을 보러 갔는데 일단 일출을 못 봤고 슈퍼 태풍이 지금 불어닥쳐서 동해바다는 풍랑주의보 어, 발효되었고, 발효되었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도 저희 올라갈 때 바람이 너무 불어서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래가지고 폭풍우가 불어쳐서 중간에 저희도 아, 그만할까?까지 생각할 정도로 약간 그런 상황이었는데, 어, 지금 무사히 다시 이제 공룡능선을 타고 다시 내려왔습니다. 음, 좀 아쉽긴 해요. 다시 한번 리벤지 할 거예요. 날씨 좋은 날, 그리고 평일날. 진짜 <laughs> 주말에 가지마. 너무 많아 사람. 줄 섰어, 줄 섰어.
저희 오늘 공룡능선을 가는데 제가 설악산 공룡능선을 한 네 번째 이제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평일날 가기도 했었고 약간 시즌, 피크 시즌을 지나서 전후로 갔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사람 많은 적은 없었는데 오늘은 정말, 어, 올라가는 내내 마등령 올라가는 구간에도 사람들 엄청 줄 서서 기다렸다가 가고 공룡능선에서도 또 줄 서서 기다렸다 내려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속도대로 페이스대로 하지 못하는 것도 아쉽기도 했었고 사고로 이어질 뻔한 그렇게 좀 위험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한적한 주중에 와서 다시 공룡능선 리벤지를 할 생각입니다. 그러면 안녕.